고객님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진짜 제법 날씨가 쌀쌀해가지고요, 고객님. 어, 아침에 출근할 때, 새벽에 출근할 때도 너무 추웠는데 잠깐 일 보려고 아까 낮에 잠깐 나갔다 왔거든요. 근데도 어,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오늘은 요 제가 좋아하는 보라, 보라 이 호피 밍크 한번 입어봤고요. 왜냐면 남 저기 이 겉옷 뭐 롱코트 뭐 이런 거 아니고 이런 거는 조끼니까 되게 그냥 뭐 티 가격보다 조금만 더 주시고 살 수 있는 가격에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올해 제가 그랬잖아요. 호피가 엄청 유행이라고. 그래서 진짜 모든 게 다 호피 시리즈예요. 뭐 밍크로 가짜 퍼로. 그런데 밍크가 가짜 같지가 않아요. 이렇게 털이 좋아요, 고객님. 요거하고 아, 남들 없는 거 진짜 역시 손톱공주구나 할 수 있는 그런 거, 다른데 없는 거, 그 밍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롱, 롱인데 어머니들 좋아하실 만한 거, 사이즈 큰 거, 그 다음에 뭐 아무튼 빅 사이즈, 그 다음에 예쁜 <clears throat> 특가. 뭐 오늘은 진짜 벌써 내일이 주말이고 하는데 오늘이 더 예쁜 게 진짜 많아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소개시켜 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제가 입은 요 밍크 조끼고요. 밑에가 이렇게 고무줄이 있어서 널널한데요, 고객님. 그리고 제가 잠가봐 드릴게요. 자, 요렇게 이렇게 잠겨요. 잠기고도 주머니도 있고 널널하니까 어, 팔팔까지는 충분하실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사이즈가 좋으니까 요게 보라고 요게 초록이에요. 제가 고객님 이 호피 밍크 가방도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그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은 세트가 세트가 돼요. 요렇게 호피 가방은 요것도 보라, 초록, 그 다음에 호피 색깔, 그 다음에 체리 핑크 이렇게 있어서 요 가방도 삼만 원이고, 요거는 제가 음, 아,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요거는 그냥 제가 어, 사만 원까지 맞춰 드릴게요. 사만 오천 원 해야 되는데 그냥 사만 원까지. 요거 호피 조끼예요. 그 다음에 고객님, 와, 저답죠. 진짜 저답죠. 요거 스와로스키 밍크인데요. 가짜 밍크 퍼예요. 쫙 보석 달았어요. 다 그냥 무지에 이렇게 있지, 요렇게 보석으로 라운드 스테치 때린 거 없어요. 블링 블링 손톱공주처럼 요렇게 하고, 요것도 사이즈가 되게 좋아요. 요게 블랙이고요. 요게 블랙. 그 다음에 요게 아이보리예요. 요게 아이보리가 너무 예뻐요, 고객님. 제가 이거 입었는데요. 하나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아니야.
요것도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먼저 온다.
사이즈가
호피 호피 허리 허리 무는
아, 진짜 이런 거 입고 나가면 기분이 좋아지죠, 뭐. 이렇게
밤색만 들어온다.
이렇게 금장 단추를 이렇게 세 개 딱, 아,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돼 있고, 이게 다 잠기더라고요. 사이즈도 좋고 털도 좋고 가볍고 무겁지가 않아요. 첫째는 가볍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깔끔하게 아이보리.
저건 한 박스.
자, 팔팔 충분하시죠? 장구니까 다 잠기니까. 어우, 어, 너무 예쁜데요, 고객님? 기분이 너무 좋아요. 어, 더워. 그리고 이렇게 보석 쫙 돼 있고 금장 단추 이렇게만 해도 되고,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그냥 오픈해서 입으셔도 되고, 그냥 굳이 막 이렇게 배나하는데 가리지 않고 이렇게 어 스카프 이렇게 하나, 이게 라운드니까 그냥 이렇게 마시고 메고 둘둘둘 메고 이렇게 그냥 배 가리면서 이렇게만 하셔도 돼요. 이렇게. 그래도 너무 고급스럽잖아요. 요 밍크는 제가 음,
안 가져가.
아 그냥 그냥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오만 원까지 맞춰 드릴게요. 뭐 다른 데서도 뭐 많이들 하고 그러는데 저는 다른 데랑 달라요. 다른 데 없는 거예요, 고객님. 이렇게 다 보석이 이렇게 해서 요거 오만 원. 요게 아이보리고 요게 블랙이에요. 블랙은 더 날씬해 보여요. 제가 저 털이 흰색이 너무 예뻐서 아이보리가 저걸 입은 건데 블랙도 너무 좋아요, 고객님. 자, 오만 원. 오만 원에 말이 안 되죠. 그 다음에 요거는 양털. 어, 너무 좋아요. 너무 가벼워요, 고객님. 이거는 진짜. 그리고 양털 루빔이에요. 올해는 유난히 양털이 코트가 유행이더라고요. 요거 진짜 고급스러워요, 고객님. 너무 가볍고 사이즈 구구도 맞아요. 구구 충분하세요, 어머니. 어, 너무 예뻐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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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예뻐요, 고객님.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양털 루빔 이렇게. 요것도 요거는 다소 비싼데요. 그냥 제가 이거는 오만 오천 원까지 맞춰 드릴게요. 와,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게 브라운의 <clears throat> 카키 배색 양털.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거는 블랙. 아우, 요것도 진짜 예뻐요, 고객님. 아, 제가 또 통통해서 잘 안 입을랬더니 어, 이거는 왜 이렇게 사이즈가 더 좋아요? 똑같은데 완전 더 날씬해 보이네요. 고객님들이 하도 열화와 같은 성화에 손톱공주 입어달라, 입어봐라 이래서 제가 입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아웃포켓이고 너무 가볍네요. 너무 가벼워. 양털이고. 자, 이렇게 너무 예쁘죠, 고객님. 뒤도 뒷모습도 이렇게. 어, 이거는 진짜 요렇게 요거 스카프 바꾸면 돼요. 이제 블랙 할 때는 블랙, 아까 저 카키 할 때는 요런 색깔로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 그냥 오만 오천 원까지. 와, 진짜 만만세 만만세. 그 다음에 고객님, 와, 너무 멋있죠. 요거는 에또르가라예요. 하고 누비 주름, 이거는 국산 제작 롱코트. 이거는 뭐 구구백. 여기까지만 입어봐 드릴게요. 아이고, 완전 너무 좋네요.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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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구백들. 구구백? 뭐 더, 더 큰 사이즈도 맞을 수 있어요. 너무 좋은데요, 고객님? 여기다가 두껍게 입으시고 하나 걸치시면 돼요. 이렇게. 요거는 제가 어, 십만 원까지 맞춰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아니 그냥 구만 오천 원까지. 네, 이렇게 해서 맞춰 드리고, 이건 너무 좋아요. 사이즈도 고객님. 이렇게 해서 해드리고, 아, 그 다음에 음, 어우 더워. <laughs> 이 스카프 하나 있는데도 너 덥네요. 자, 이렇게 하고, 요거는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앞으로 다가올 연말 연시 뭐 모임에 어울리는 모임룩. 자, 하트를 이렇게 쫙 돼 있고, 여기가 V예요. 그리고 은사로 금사로 반짝반짝하게 은사로. 역시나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 요거 하나예요. 어, 요거는 그냥 더 비싼데 그냥 똑같이 받을게요. 티가격으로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요거는 숲속의 공주라고 제가 촉감이 너무 좋죠. 숲속의 나, 마을. 요게 구구백 어머니들 너무 좋아서 따님이, 어떤 따님은 색깔별로 가디건 사고 뭐 사고 다 하셨어요. 그렇게 하고 입으시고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신다고 또 다른 거 사시고 또 다른 거 이렇게 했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빅 빅 사이즈잖아요. 그러니까는 너무 좋아요, 고객님.
작으신 분들은 어깨 뭐 이렇게 쇄골 나와도 루즈 핏으로 입으시니까 너무 좋고, 그리고 컬러가 너무 진짜 동화 속 완전 숲속의 공주. 자, 요거 보라고요. 요거는 초록 장미 네송이고요. 이거 구구백들 다 맞으세요. 백십도 맞을 수 있어요. 요거는 겐조 네조각. 요것도 진짜 예뻐요, 고객님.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미소니가라. 아, 요것도 너무 뭐 예술이죠, 예술. 요렇게 해서 요것도 그냥 큰 사이즈지만 똑같은 가격 삼만 오천 원 맞춰드리고요. 그 다음에 음, 와, 이거는요, 제가 진짜 총 다 해서 다 해서 음, 삼십 장 낼 거예요. 그냥 제가 그냥 서비스로 드리는 거예요. 선물, 선물. 자, 요거 기존의 동물 시리즈 그 실이랑 살짝 더 달라요. 이 실이 진짜 더 좋은 실인데 같은 가격 맞춰 드릴 거예요. 강아지 시리즈. 만세 강아지 만세. <laughs> 자, 요게 핑크예요. 핑크. 여기가 이렇게 나그랑 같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어깨가 좁아 보이니까 더 날씬해 보여요. 자, 요게 몸판이 핑크. 요거는 black and white. 요렇게 해서 그 다음에 요거는 베이지인데 한 장 남았어요. 요거는 이 두 컬러는 많고 한 다 해봤자 스물, 서른 장 안팎으로. 그냥 제가 이거는 더 비싸요. 사실 삼만 원 해야 되는데 그냥 이만 원 맞춰 드릴 거예요. 이만 원씩.
내가 예쁘지 예쁘는데 내가 남은 그 친구를
음. 그 다음에
그게 아니잖아.
요거
나는 어차피 상대방을 좀
다이아몬드, 아니 영어 알파벳. 요 실도 촉감이 너무 좋죠, 고객님. 요게 블랙이고 요게 체리 핑크고, 그 다음에 보라 있고, 그 다음에 회색 있고, 요것도 이만 원.
가슴이 아파, 가슴이 아파, 가슴이 아파서
그 다음에 요 진주 조끼, 요 진주 조끼도 그냥 제가 눈물을 머금고 <laughs> 희생타로 똑같이 이만 원. 이거는 다섯 장 내외로 있어요? 없어요? 자, 요거 이만 원.
와인색.
그 다음에 폴라티 있고, 그냥 뭐 제가 소개했던 반목티 있고, 안에도 화려한데, 어? 어제 망사 같은 거 안에도 화려한데 밖에까지 화려하면 그렇다고 그래서 요거는 그냥 V 조끼예요. 날씬하신 분들도 좋고 뭐 팔십팔까지는 가능하세요. 요게 블랙이고, 요게 보라 색깔이고, 그 다음에 요게 카키고, 그 다음에 요게 화이트고, 요렇게 해서 요 조끼도 그냥 제가 이만 원 맞춰 드릴게요. 그런데 제가 이제 왜 요거를 했냐, 요렇게 꽈배기 티인데요. 꽈배기 라운드인데 요거는 무지예요. 너무 화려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덧입으시면 세트가 되는 거예요. 세트로, 세트 개념으로 입으셔도 돼요. 요것도 꽈배기예요. 요게 화이트고, 그 다음에 요게 그린이고 초록이고, 그 다음에 요게 아 보라색이고, 보라색 예쁘네요. 그 다음에 요게 블랙이고, 요렇게 해서 제가 소개시켜드린 조끼랑 세트로 입으셔도 되고, 그냥 무지에 요런 거 무지에다가 음, 요번에는 다른 스카프 해볼까요? 핑크, 요렇게 핑크에 요렇게, 이게 폭이 굉장히 길어요 고객님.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거는 핑크인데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네, 아유, 잘 못하네요 제가. <laughs> 제 목에다 할게요. 요렇게 해서 해도 되고, 어, 어, 요게 보라색 다시 들어왔잖아요. 입고 됐거든요. 반짝이 이렇게 전체가 다 반짝반짝 있고, 이렇게 보라색 이렇게 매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아, 너무 예뻐요 고객님. 요게
것 같은데.
스카프, 아까 요거 체리핑크,
할머니 저런 색깔 안 좋아할 것 같아.
요게 체리핑크, 요게 블랙.
좀 더 화려한 핑크, 진달래 핑크 이런 거 좋아해.
예, 기장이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 길어요. 블랙. 그 다음에 여기 초록, 이렇게 초록. 그 다음에 요거 보라색, 요거 요것도 진짜 뭐 처음에 전에 처음에 스카프 찬바람 난다 할 때 소개시켜 드렸는데, 요것도 꾸준히 인기 상품으로 주문 많이 해주셔서 다시 한번 해드리는 거예요. 요것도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리고요. 고객님, 손톱공주 한쪽 손은 뭔가 하실 거예요. 이거 이렇게 전체가 이제 장갑 끼면은 폰 왔을 때, 전화 왔을 때 이렇게 하기 힘들잖아요. 그리고 뭐 문자 보내기도 힘들고, 그래서 손가락이 나와 있는, 그리고 역시나 블링블링 손톱공주, 여기 장미 한 송이 딱 있고, 여기는 또 이렇게 밍크 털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끼시면 돼요.
무슨 뭐
같이. 그리고 주머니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요것도 되게, 그러니까 뭐라죠? 필수 아이템? 그냥 패션 아이템 이렇게 해서 요것도 그냥 제가 음 그냥 만 오천 원 맞춰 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고객님 오늘은 소개 다 시켜드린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아 진짜 예쁜 거, 겉옷도 너무 예쁘고 스카프도 너무 예쁘고 요 장갑도 너무 예쁘고 오늘은 제가 소개 많이 해드렸네요. 그리고 벌써 오늘이 목요일이고 내일이 주말이고 하루하루가 고객님들 덕분에 저 진짜 너무 행복한 비명 지르고요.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진짜 더 열심히, 정말 다른 데 없고 손톱공주가 정말 옷도 좋고 어?
진짜로 마음에 안 드는.
배송도 빠르고 손톱공주 옷은 역시 다른 데랑 좀 차원이 다르다 그렇게 하게 느끼시게 더 열심히 더 좋은 옷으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항상 제 영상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주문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